그것이 궁금하다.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슈프림이 상륙을 했습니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연휴에 도산 슈프림에 오픈런을 했습니다. 드랍날이 아니라서 현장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구경만 하려고 했지만 어느새 제 손에 슈프림 쇼핑백이, 아무튼 가져왔습니다. 슈프림, 슈프림. 들어있는 영수증을 보시면 주소에 떡하니 서울특별시가 적혀있습니다. 가져온 물건을 보겠습니다. 일단 물건은 이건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게 없습니다. 설마 설마 다시 찾아봐도 없습니다. 아, 이러면 나가린데. 슈프림 스티커가 안 들어있습니다. 포장부터 서울 슈프림 마음에 안 듭니다. 미국, 일본은 다 줬는데 슬픈 마음으로 가져온 옷이나 보겠습니다. 슈프림 펼쳐서 디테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목에 달린 태그를 보면 직사각형 종이에 슈프림이 적힌 택이 걸려있는데 뒤에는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이십칠만 팔천 원, 싸지는 않습니다. 목 뒤에는 사각의 슈프림 택이 재봉되어 있고 사이즈와 만든 나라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Made in Canada. 뒤에는 고유번호가 있습니다. 제가 가져온 슈프림 후드티의 앞모습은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저는 이 디자인 때문에 구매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필기체로 적혀있는 슈프림 글씨가 아주 입체감이 있는 볼록이 느낌으로 오버로크 되어 있습니다. 자수 컬러도 네이비 바탕에 아주 매칭이 잘 되어 있습니다. 후드를 조여주는 부분에는 은색의 링이 박혀있고 끈의 끝은 이렇게 매듭 처리되어 있습니다. 팔목 부분은 시보리 되어 있고 허리를 조여주는 시보리 부분에는 아주 작은 크기의 슈프림 로고가 숨어 있습니다. 뒤에는 아무 디자인이 없어서 휑합니다. 안감을 까뒤집어 보면 기모 재질입니다. 겨울을 미리 대비했습니다. 안쪽 태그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이렇게 총 네 장이 겹쳐서 박혀있습니다. 착샷! 사이즈감을 좀 더 확실히 보기 위해 컬러가 많이 차이나는 바지로 입었습니다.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 벌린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을 늘어뜨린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좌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을 늘어뜨린 좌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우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을 늘어뜨린 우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 벌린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팔을 늘어뜨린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꾸만 손이 갑니다. 슈프림, 슈프림! 하나 있는 디자인이지만 이게 아주 요물입니다. 참고로 제 스펙은 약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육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사이즈는 large L 사이즈입니다. 팔 부분을 길게 늘어뜨리면 기장은 이렇게 손을 다 덮는 길이입니다. 쫙 피면 손가락 한 마디 정도는 나옵니다. 물론 추우면 이렇게도 입겠지만 저는 이렇게 입고 다닐 계획입니다. 팔의 기장을 보면 박시한 느낌이 있습니다. 곱창의 느낌도 이 정도면 여유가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쫙 피면 요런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입는 게 좋겠습니다.
팔목의 시보리 부분은 약간의 여유가 있습니다. 딱 봐도 기장은 안성맞춤입니다. 저는 허리가 이쯤에 있고 골반은 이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로 칠 센티미터 정도 내려옵니다. 뒤에서 봐도 엉덩이를 다 덮는 기장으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뺀 모습은 이런데 시보리를 안쪽으로 말아 나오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보리가 그렇게 막 꽉 조이지가 않아서 입고 다니면 저절로 내려와서 그냥 이렇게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라지 사이즈의 품은 이 정도로 박시합니다. 그리고 안에 입은 반팔 티셔츠를 꺼내서 레이어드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시보리를 말아 올리면 이런 모습인데 흰 티가 너무 많이 내려와 있어서 그냥 내려 입는 게 좋겠습니다. 레이어드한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레이어드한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로 레이어드한 반팔 티셔츠는 무신사 standard M 사이즈입니다. 접혀있는 모자는 흐물거리지 않고 각이 아주 잘 잡혀있습니다. 모자를 벗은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벗은 좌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벗은 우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벗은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모자를 쓰고 모자를 쓴 앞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쓴 좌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쓴 우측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모자를 쓴 뒷모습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핏감을 마지막으로 자유롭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스펙에는 슈프림 L 사이즈는 따봉입니다.